안녕하세요. 척추앤보상 채널입니다. 날씨가 풀리게 되면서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위와 같이 운동을 하던 중 우측 견관절을 다치게 된 사건입니다. 운동이 우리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한 부분이었던 운동으로 인해 크게 다쳐 생각지도 못한 큰 보험금을 수령하셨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에 올라오는 영상 가운데는 허위 사실이나 과장 사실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피보험자 G씨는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 개인적으로 운동을 하던 중 우측 어깨로부터 큰 통증을 느꼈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내온 결과 우측 견관절 파열 및 아탈구가 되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피보험자 G씨는 개인적으로 가입한 손해보험사에 보험금 청구를 하여 실손치료비, 입원일당 등을 지급받았으나 보험사에서 후유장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피보험자 G씨는 가입되어 있는 손해보험사로부터 병원 치료비, 입원일당, 골절진단비 등의 보험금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받을 보험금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관절 근처에 골절 및 파열을 당한 경우 후유장해보험금도 청구하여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해당 사건을 척추앤보상 채널에 위임하였습니다. 척추앤보상 채널은 후유장해 적용의 적정성 여부를 판단하고 후유장해 보험금을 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장애진단서 및 필요 서류들을 구비하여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였습니다. 보험사 역시도 청구된 보험금의 적정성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손해사정업체에 위임을 하였고 해당 손해사정업체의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약 한 달간에 걸친 현장조사, 본사의 심사 및 자문 과정, 그리고 협의 및 조정 끝에 가입되어 있던 세 개의 손해보험사에서 후유장해 보험금 총 천사백육만 원 지급 받아들였습니다.
위 사건의 진단에 대해 좀 더 깊이 설명을 드리자면, 견관절이란 빗장뼈, 위팔뼈, 어깨뼈 세 곳의 뼈와 그에 관련된 근육들로 이루어져 있고, 넓은 의미로서는 이 세 개의 뼈가 이루어져 있는 것을 말합니다. 상부관절 와순 또한 쉽게 말해 어깨관절 인대에 해당하는 관절 와순을 말합니다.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어깨관절의 파열 및 아탈구, 즉 뼈가 탈구가 되었다는 진단을 받은 사건입니다. 위 진단처럼 어깨 범위의 무리한 활동에 있어 부담이 가중되었고 그 부담이 누적이 되어 전체적으로 어깨에 관련한 상해가 크게 발생한 경우입니다. 해당 사건은 관절 근처 부위가 골절 및 파열이 된 경우에 포함되어 적지 않은 보험금을 수령하였습니다. 보험금에 대해선 가입되어 있는 보험증권에 후유장해 가입금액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후유장해 가입금액이 있다면 장애 지급률에 따라 후유장해 보험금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일반인분들은 개인적으로 이 보험금을 청구하거나 지급받을 수 없습니다. 왜일까요? 후유장해는 관련한 평가 방식과 인정기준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에 부합하는 경우에만 이 보험금을 청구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골절의 경우 후유장해를 평가할 때 골절로 인한 관절 손상이 생겼는지, 관절 운동 범위가 얼마나 제한되는지 등을 평가하게 됩니다. 보험 약관에 따르면 한 팔의 경우 해당 관절에 운동 제한이 생기면 그 정도에 따라 장애 지급률을 각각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 퍼센트로 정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시대에는 돈이 없어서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거나 지역 의료 수준이 낮아서 치료를 잘 못 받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대부분 적절한 때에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기 때문에 환자들의 회복이 빠르고 호전적인 편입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관절 운동의 정상 영역까지 금세 회복하게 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의사들은 골절이 되었다 하더라도 장애가 남지 않는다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후유장애는 장애가 약간만 남았더라도 청구할 수 있고 한시적인 장애, 즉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장애에 대해서도 일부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유리한 장애 평가를 내려주고 인정받아줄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해집니다. 오늘 영상의 요점을 요약하면, 골절상을 입은 경우 후유장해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다. 하지만 재해자의 편에서 장애를 평가하고 인정받아줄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하다.
사실 후유장해 보험금은 청구한다고 해서 바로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아닙니다. 보험사에서는 장애 진단이 적절하게 이루어졌는지, 재해자에게 병력이 있었는지 여러 가지 점들을 조사하고 따져서 청구된 장애보험금을 감액하여 지급하려고 하거나 심지어 면책을 통보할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또한 교통사고로 인해 곡 골절이 발생한 경우에도 일부 보험사들은 후유장해가 남지 않을 것이라면서 장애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장애가 심하지 않다면서 장애보험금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교통사고 합의 시에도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장애 진단부터 보험금 지급까지 친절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사건 무료 상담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